옆에서 어떤 일이 생길 때 보호해 주는 게 수호천사예요. 그죠?
예, 예.
깨달으신 분과는 차원이 달라요. 내가 잘할 때는 이쁘다 이쁘다 해주고 내가 잘못돼도 혼내주기도 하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항상 눈치를.
저는
네.
내가 요즘에 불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산신기도에 대해서 절에서 많이 하지만 원래는 많이 안 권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1년에 절에서 하는 것도 많이 아마 안 되는 건가 여쭤보고 싶어요.
아, 산신기도라는 거는 우리가 불교에서는 부처님 불보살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우리가 이제 부처님이나 보살님 여러 보살님들 이야기할 때 불보살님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불보살님들은 깨달음의 경지에 가신 분들을 불보살님이라고 얘기해요.
어,
그런데 지금 이야기한 산신이나 조왕이나 뭐 용왕님이나 뭐 이렇게 많은 신들이 있어. 그죠?
예.
많은 신들이 있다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지금 분명히 있습니다. 불보살님과 이거 신들을 이야기했어요. 불보살님의 깨달으신 분들, 그 다음에 보살님의 깨달음 경지에 바로 앞에 계신 분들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데 중생들을 자비를 베풀기 위해서 보살에 머물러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불보살님 묶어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신들을 지금 이야기했잖아요. 절에 가면 신중단이라고 신들을 모신 곳이 따로 있어요.
네.
거기에 우리가 모든 신들을 다 뭉뚱그려서 104위 신들을 모셔놨어요. 그게 여러 신들을 이야기하는데 많은 신들이 있지만 이 세상에는 신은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 신들이 있는데 우리가 신중 단위로 모신 거는 우리 불법을 수호하는 신중이라고 이야기해요. 뭐냐면 이 기독교 쪽에서 서양 종교에서 수호천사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음,
수호천사 이해가 가나요?
예.
나를 지켜주실 수 있는 분들.
음,
수호천사는 내가 힘들 때 옆에서 어떤 일이 생길 때 보호해 주는 게 수호천사예요. 그죠?
예, 예.
깨달으신 분과는 차원이 달라요.
네.
음,
불보살님의 깨달음의 경지에서 그냥 우주 자체를 꿰뚫어 보신 분, 진리를 아시는 분이에요. 깨달으신 분은. 그런데 신이라고 표현하는 거는 수호천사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가 표현하자면 수호천사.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산신이나 용왕이나 신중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깨달음의 경지에 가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감정이 있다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잘하면 이쁘다 이쁘다 칭찬해주고 내가 잘못하면 혼내기도 하는 그런 분들이 신중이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내 수호천사들에게 기도를 해준다고 생각해 주면 돼요. 그냥 기도라는 건 우리가 그 사람, 그분에게 무조건 매달리는 게 아니고 그분에게 감사한 마음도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나를 잘 살펴주세요. 나를 지켜주세요. 수호천사님들, 수호천사님이 내 운명을 좌지우지는 않잖아. 그죠? 그것처럼 수호신장들에게 기도해 주는 거예요. 내가 힘들 때 나를 좀 잘 봐주세요라고. 아니면 내가 아플 때 나를 좀 낫게 해주세요라든지.
음,
그래서 내가 잘할 때는 이쁘다 이쁘다 해주고 내가 잘못돼도 혼내주기도 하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항상 눈치를 우리가 조심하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우리 신중단을 보면은 칼 들고 있고 막 그러잖아요. 무섭게 보이잖아요. 그분들이 우리가 얘기할 때 우리나라를 지키는 경찰이나 군인의 비유를 할 수가 있어요. 군인이나 경찰은 뭐예요? 바깥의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지켜주잖아요.
예, 예, 질서를 유지하고, 예,
그죠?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지켜주는 게 군인 경찰이잖아.
예,
수호천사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그런 역할이 많은 신들의 역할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가장 어른인 부처님이 가장 어른이고 따지자면 깨달으신 분이니까.
음,
그 다음에 신중님들은 지금 산신 용왕 다 신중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음,
그런 분들은 우리를 지켜주는 수호천사이고 군인과 경찰이다라고 이해하시면 가장 쉬워요. 우리가 경찰이나 군인들한테 어떻게 감사하니까 어떻게 해요? 가서 먹을 거 한 번씩 가다 챙겨다 줄 수도 있고 봉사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그런 것과 비교를 하시면 비유를 하자면 이해가 좀 빠를 거예요.
음,
음,
우리 그래서 군인이나 경찰한테 무조건 하고 모든 걸 다 맡기진 않잖아.
네.
예,
그죠?
음,
내가 의지대로 하지만 그분들이 하는 역할이 있으니까 그분들께 우리 이거를 국방을 책임지게 하고 우리의 치안을 책임지게 해주잖아요.
음, 음,
그런 것처럼 우리 산신이나 용왕도 마찬가지로 그런 역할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외부의 바이러스가 들어오지 않게끔 지켜주는 역할.
예.
그래서 매일매일은 기도를 안 한다는 얘기예요.
음,
아, 이런,
그렇죠. 매일매일 하는 거 우리가 불보살, 우리가 불교의 궁극적인 목적은 깨달음이거든요.
예,
깨달음에 가기 위해서 부처님께 예배하는 게 우리가 그거예요. 부처님께 예불을 올리는 게 나도 저 부처님처럼 깨달음의 자리에 가고 싶습니다. 그러지 내가 신이 되겠습니다가 아니에요.
음,
저도 부처님처럼 깨달음을 얻고 싶습니다. 저도 그 자리에 가고 싶습니다. 가야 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그러면서 예불을 올리는 것이지 우상이라고 해서 모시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그렇죠.
신에게는 비는 거예요. 그렇지만 부처님 앞에서는 나도 부처님처럼 되고 싶습니다. 그 말입니다.
깨달은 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렇죠. 선각자라고 이야기하죠. 선각자. 내 앞에 깨달음을 얻으신 분. 이해가 가셨나 모르겠네요.
네.
늘.
네. 네.
홍 여사님.